안녕하세요. 오스카 라이프입니다. 자, 이번에는 시놀로지 외부 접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놀로지를 구축하고 나서 외부를 접속하는 방법은 되게 의외로 간단한데요. 예를 들어서 인터넷 브라우저에서 공인 IP 콜론 포트 번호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이 공인 IP는 뭐냐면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했을 경우 내 컴퓨터에 외부에서 내 컴퓨터로 오는 주소 같은 거고요. 포트 번호는 뭐냐면 NAS 서버에서 제공하는 여러가지 프로토콜을 접속하는 주소 같은 겁니다. 자, 그거를 지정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NAS 서버에서 제어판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네트워크 들어가시면, 네트워크 들어가시고 DSM 같은 데 들어가시면 여기 DSM 포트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가 HTTP는 5000으로 되어 있고요. HTTPS 같은 경우에는 5001로 되어 있습니다. 자, NAS를 일단 설치하고 나시면 기본적으로 DSM 포트 같은 건 이렇게 설정됩니다. 자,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파일 서비스 들어가시면 FTP 서비스가 있는데요. FTP 포트를 이렇게 활성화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포트 번호, FTP는 보통 21번을 쓰거든요. 자, 이렇게 설정만 해 놓으시고 나시면 외부에서 접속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또 추가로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공유기에서, 집안에 이제 다 공유기가 있잖아요. 이 공유기에서 port forward를 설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HTTP 포트랑요, 그 다음에 FTP 포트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뭐만 놓으시면 되냐면 외부 포트랑 그 다음에 내부 IP 주소. 자, 이 내부 IP 주소는 사설 IP를 말하는 거죠. 공인 IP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 포트랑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 외부 포트랑 내부 포트는 동일해도 되고요, 달라도 됩니다. 보안을 위해서는 다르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NAS에서 설정을 해주고요, 포트를. 그 다음에 공유기에 설정하고 나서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공인 IP랑 콜론 포트 번호 이런 식으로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이 IP를 우리가 맨날 기억할 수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 domain name이라는 걸 쓰는데, 자, NAS에서는 기본적으로 Quick Connect라는 걸 제공합니다. 시놀로지 이제 정품을 사신 다음에 계정을 등록하면 Quick Connect라는 것을로서 도메인 같은 걸 제공하죠. 자, 그런 걸 쓰셔도 되고 본인이 도메인 같은 것을 직접 등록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또 무료 도메인 같은 것을 쓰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도메인을 매일매일 1년마다 갱신하는 게 좀 귀찮아서 무료 도메인을 쓰는데, 한 가지 소개를 드리자면 덕DNS라고 저는 이 도메인을 씁니다. 이건 이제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계정이 이제 이메일이죠. 이메일 같은 걸로 이제 가입을 하시면 토큰이라는 걸 주는데, 이 토큰을 이제 이메일 이제 인증만 하면 쓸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일단 로그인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호스트 같은 거를 쓰는 거죠. 내가 쓰고 싶은 걸 쓰고 나서 add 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호스트가. 그러면 이 공인 IP를 찾아가는 이 호스트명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웹브라우저에서 공인 IP 콜론 포트 번호 대신에 예를 들어서 아까 등록한 호스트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thworld인데요. thworld duckdns.org 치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공인 IP를 대체하는 도메인이 생긴 거죠. 그 다음에 콜론 치시고 포트 번호 기본이 5000입니다. 이렇게 치시면 NAS에 접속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원래는 이렇게 ID 패스워드를 물어보는데 저는 이제 자동 로그인해서 바로 이렇게 로그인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외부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NAS에 접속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FTP에서 접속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면 호스트에 도메인을 치시고 그 다음에 사용자명, 그 다음에 비밀번호, 그 다음에 아까 저는 포트 번호를 외부 포트를 2121로 설정했거든요. 자, 이렇게 쓰시고 연결 치시면, 자, 이렇게 서버에 접속. 외부 접속은 핸드폰에서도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NAS 관련 어플 DS 파일 같은 거를 설치해 두고 DS 파일을 실행한 후에 이렇게 보면 호스트, 그 다음에 ID, 패스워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호스트, 미리 알려드린 호스트명을 쓰시고 그 다음에 콜론 하고 포트 번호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ID, 패스워드 이렇게 치신 다음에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접속이 됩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핸드폰 어플을 이용해서 NAS 서버에 접속할 수도 있고요. HTTPS 말고 FTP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그램을 설정하시고 예를 들어서 호스트 역시 ID, 패스워드, 그 다음에 포트 번호 같은 거를 넣으신 다음에 저장해 놓으시고 접속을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접속이 됩니다. 이렇게 핸드폰을 가지고 외부에서도 저희 NAS 서버에 접속을 할 수 있다는 거죠.